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쩌다 길위의 교회입니다. 저희가 인생을 살면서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아름답고 가장 멋진 순간이라고 합니다.
예.
왜냐하면 내일이 되면 조금 더 늙을 테니까요. 네, 가장 멋지고 가장 아름다운 이 순간을 살고 계시는 여러분을 축복하며 오늘은 여백이라는 노래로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합니다.
예, 저 정동원이라는 중학생인가?
네.
그런 꼬마 학생이, 예, 부른 노래죠.
<laughs>
여백. 근데 이 노래가 사실은 김종환이라는 가수, 예전에 이제 사랑을 위하여나, 뭐 존재의 이유, 그리고 노사연 씨의 만남, 바램, 이런 노래를 만드신 분이 이렇게 만들었다 그러더라고요.
네. 너무 네.
어쩐지 가사가 너무 좋습니다.
어쩐지. 네.
가사를 한번 보시죠.
네. 얼굴이 잘생긴 사람은 늙어가는 게 슬프겠지.
예, 그래요. 뭐 늙어가는 건 다 슬픈데 얼굴이 잘생긴 사람은 특히 그렇다고 그러네요.
네.
당신 늙어가는 게 어쩐지 모르겠어요. 나도 조금은 슬퍼요. <laughs> 그럼 그 다음에 이어지는 가사는, 예.
<laughs> 네. 아무리 화려한 옷을 입어도 저녁이면 벗게 되니까.
그렇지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얼굴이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지금 이렇게 보이는 이 얼굴도 맞아요. 근데 이 보이는 이 얼굴이 뭐냐면 얼의 꼴이라 그러잖아요. 예, 그런 이제 어원 추적하시는 어느 글 사람이 쓴 글을 보니까 이제 그렇게 표현을 했더라고요. 얼 그러면 이제 정신, 마음, 뭐 영혼 이런 것에 나타낸 모양이라 이런 거죠.
네. 네.
예, 그래서 얼굴이 잘생긴 사람은 늙어가는 게 슬프겠지, 이런 것도 이제 조금 이제 그 다음 가사하고 연결을 해보면 아무리 화려한 옷을 입어도 저녁이면 벗게 되니까 이런 거죠.
네.
그래서 뭐 저녁에 뭐 이런 화려한 옷을 입고 있다가 <laughs> 이제 벗는다 이런 의미도 물론 있겠지만 여기에서는 좀 더 깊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미하엘 라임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예전에. 그분이 아마 칼릴 지브란, 예언자를 쓴 칼릴 지브란하고도 굉장히 이렇게 가까운 사이인데 미르다디의 서에 보면 육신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굉장히 오래 전에 읽은 책인데 그 말이 이렇게 기억에 나요. 육신은 영혼의 배냇저고리다. 예, 그런 표현을 하고 있어요.
맞아요.
그런 것처럼 이 옷이라는 건 우리 육신을 감싸고 있는 것, 그런 것처럼 얼굴이라는 것도 이제 뭐 그런 거죠. 우리의 정신, 어떤 그 영혼을 이렇게 표현해 주는 게 얼굴인 거고, 그 얼굴이 이제 언젠가는 사라질 거니까, <laughs> 없어질 거니까, 벗게 될 거니까 슬픈 거지요.
네.
예. 자, 다음 가사를 한번 읽어줘 보세요.
내 손에 주름이 있는 건 길고 긴 내 인생의 훈장이고,
마음에 주름이 있는 건 버리지 못한 욕심의 흔적.
버리지 못한 욕심의
손에 주름은 보여요.
네.
당신도 맨날 손 안 이쁘다고 뭐 그러고, <laughs> 저도 이제 뭐 시커먼 피부에 밖에서도 일하고 막 태양볕도 쬐고 그러니까 더 뭐 시커매지고 쭈글쭈글해지고 그러는데, 그전에는 뭐 쭈글쭈글하고 주름지고 이런 건 몰랐는데, 아, 이것도 오래 받으니까 매일 뭐 이렇게 장갑도 안 끼고 일하고 막 이러니까 주름이 생기더라고요.
네.
그래서
훈장이 너무 많네요.
이런 것들은 이제 뭐냐면 길고 긴 내 인생의 훈장이라 그러잖아요.
<laughs> 네.
근데 중요한 건 다음 구절이에요. 마음의 주름이 있는 건. 근데 사실 마음의 주름 보여요?
저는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당신 주름 보이는 것도 같고.
<laughs> 그래요.
<laughs>
원래 이제 마음의 주름이라는 것은 보기는 힘들어요.
네.
얼굴을 보려고 해도 거울을 이렇게 거울 앞에 서야 이제 보이는 것처럼 마음의 주름이 이렇게 잘 보이지 않아요. 특히 내 마음의 주름은 잘 안 보여요. 그래요. 막 이렇게 상대방의 주름은 잘 보여요. <laughs> 옆에 있는 사람이라든가 이렇게 관계하다 보면, 아이, 저 사람 마음 쓰는 거 이렇게 보면 아우, 욕심꾸러기네, 뭐 이런 것들이 진짜 여실히 드러날 때도 많아요.
네. <laughs> 네.
그런데 그 마음의 주름이 있다는 건 이건 버려야 될 건데 버리지 못한 욕심이라는 것, 그것의 흔적이다 그러는 거죠. 참 의미 깊은 가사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우리가 이런 걸 이렇게 보면 그냥 그래 이러지 말고 좀 이렇게 채곡채곡 마음 안에 좀 챙겼으면 좋겠어요.
네, 네.
언젠가는 우리도 다 부르심을 받고 가야 될 존재고, 그러니까 이 땅에서 너무 그렇게 아등바등 욕심 부리지 말고 좀 이렇게 주름살 좀 피면서 그렇게 살자.
욕심 부리지 말고. <laughs> 음, 네, 네.
그런 것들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죠. 예. 그 다음에 나오는 가사 좀 읽어줘 보세요.
청춘은 붉은색도 아니고 사랑은 핑크빛도 아니더라.
그렇지요. 우리는 이제 세상을 살면서 우리의 경험에 의해서 우리가 세상을 보는 어떤 틀을 결정해 버려요.
음,
그리고 그거 안에 자꾸 모든 걸 다 이렇게 집어넣어서 보려고 하는 그런 어떤 마음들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청춘은 붉은색이다. 뭐 이런 거. 청춘은 열정적으로 살아야 돼. 그래서 막 붉게 타올라야 돼. 뭐 이런 거 있고, 사랑은 핑크빛이다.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선입견처럼 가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상 정작 우리가 삶에 이렇게 들어가서 그 모든 일을 이렇게 겪으며 살다 보면, 아, 청춘은 붉은색도 아니고 사랑은 핑크빛이 아닐 때도 있는 거죠.
네.
근데 이 노래 가사에서는 그 다음 가사가
마음에 따라서 변하는 욕심 속 물감의 장난이지.
그렇죠. 그게 인생인 거라는 거죠.
네.
이게 뭐냐면 마음에 따라서 변하는 욕심 속 물감의 장난이라 그래요.
물감의 장난. 음,
이런 거 보면 그 우리 그 동양 고전 그 사상 중에 이제 그 불교 사상 중에 일체유심조, 뭐 일체유심조라 그러니까 좀 거창한데 뭐 쉽게 말하면 모든 것은 마음이 다 조화를 부린 어떤 현상이다.
음,
뭐 이런 얘기예요.
음,
화엄 사상이라고도 뭐 하고 그러는데 흔히 이제 원효가 당나라로 유학을 가려다가 밤에 무덤가에서 자다가 목이 말라서 바가지에 있는 물을 먹었는데 그 바가지가 <laughs> 해골 바가지였더라.
네.
그래갖고 막 아침에 일어나서 막 토하고 막 그러다가 깨달은 게, 아, 모든 게 마음 먹기 따랐다, 달랐다.
마음의
굳이 내가 뭐 당나라까지 가서 유학을 하냐. 그러면서 다시 돌아왔다는 그런 이제 일화가 있는 그런 거죠. 다 모든 것이 마음속 물감의 장난.
장난.
여기서는 욕심 속 그랬는데, 욕심, 마음, 뭐 그렇죠. 마음을 잘못 쓰면 욕심으로 변하는 건데, 뭐 그런 어떤 이야기라 그러는데, 여기서 저는 이제 한 가지 좀 짚고 넘어가고 싶은 거죠. 제가 그래도 목사니까, 성경을 근간으로 해서 성경을 먹고 자란 사람이니까, 그 성경 속에는 과연 이런 사상이 없나, 이런 생각들이 없었나.
음,
근데 아니에요. 성경이 더 깊고요.
음,
굉장히 더 적극적으로 이런 것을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동양 사상은 약간 이렇게 뭐 노장 사상 이런 것도 이제 약간 우리가 그것도 이제 왜곡돼서 받아들이긴 했는데 약간 이게 수동적이고요. 뭐 그래요. 근데 예수님의 이런 일체유심조 사상은 굉장히 적극적이에요.
음,
특히 이제 요한복음 같은 데 보면
네.
요한복음 같은 데 보면 이제 자기 계시라고 그러죠. 나는 뭐다. 이게 한국말로 나는 포도나무다.
음, 음,
뭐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음,
선한 목자다. 양의 문이다. 세상의 빛이다. 뭐 생명의 떡이다. 뭐 이런 표현을 했잖아요.
네.
원어라면 이게 에고에이미 선언이라 그러거든요.
음,
근데 이걸 가만히 들여다보세요. 예수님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내 마음 먹기 따라서 나는 이리 될 수도 있고 저리 될 수도 있고 있다.
네.
가능성. 그래서 심지어는 하나님과 방불한 존재로.
음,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네가 명령해. 저 산을 명해서 바다에 던지라고 하면 그대로 될 거야. 까지 얘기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세요.
음,
그러니까 뭐 이렇게 세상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는 내 마음, 그래서 세상의 현상 따라 변하는 내 마음이 이제 동양 사상이라면 예수님은 그래, 네 마음 먹기 달렸으니까 어떻게 마음을 먹고 살래? 나는 이런 존재야. 그런 게. 여기서 나는 이런 존재야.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우리는 무엇인가를 섬기고 싶어서 막 안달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그런 예수님을 내가 섬겨야지 막 이렇게 되는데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신 이유는 내가 이런 존재니까 너희도 그런 존재가 되거라.
너희도 되라.
이런 말씀을 사실은 하는 거고 그게 일체유심조.
네.
모든 것 마음먹기 따라 달렸어.
음,
그래서 유발 하라리 같은 사피엔스 같은 그런 책에서 유발 하라리 같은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이제껏 우리 인류가 걸어온 길이 이런 길인데 지금 우리가 기로에 놓여 있다. 이것을 선택할 것이냐 저것을 선택할 것이냐. 여기서 우리가 마음먹기 따라서 이리도 될 수 있고 저리도 될 수 있다. 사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뭐 그 사람이 뭐 이렇게 뭐 동성애자다, 뭐 그것이 무슨 뭐 자유주의에 입각한 지금 성경의 교조와 안 맞는 이야기다. 그래서 막 폐기 처분하려고 막 그러는데 그런 건 예, 우리가 좀 받아들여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넘어가 봅시다.
마, 아니지.
전화기.
전화기 충전은 잘하면서 내 삶은 충전하지 못하고 사네.
이게 참 우리한테 확 다가오는 말이죠.
네.
예.
<laughs> 전화기 꺼질까봐 겁나요.
전화기는 막 13% 남았으면 막 불안해요.
<laughs> 네.
막. 근데 사실 그게 이제 우리의 삶과 너무 밀착하게 연관돼 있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데 막 그러지 말자 이러는 게 아니고 그렇게 우리가 사니까 그러니까 우리 마음도 좀 챙기고 삶을 좀 돌아보고 그렇게 살자 하는 얘기지요.
음, 음. 하듯이, 음, 네, 네.
많이 이제 뭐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느끼면서 사는 거예요. 이제 그 다음 구절 한번 읽어줘 보세요.
마음의 여백이 없어서 인생을 쫓기듯 그렸네.
그래요. 우리가 이제 조금 전에 이걸 이렇게 촬영하려다가 다른 일들이 막 있어서 아이 여기 지금 이 여백이라는 노래하고 너무 안 맞다.
네.
여기선 지금 쫓기듯 뭔가를 지금도 사실은 우리가 쫓겨요.
네. <laughs> 네, 누군가 오기로 해서 <laughs> 마음이 좀 쫓깁니다.
<laughs> 무슨 오기로 해서 막 이렇게 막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렇게 사는 걸 알아야 돼.
음,
늘 이렇게 쫓기고 그렇게 쫓기지 않고 여백을 좀 즐기면서 여백을 좀 늘리면서 너무 막 이렇게 막 빼곡히 뭔가를 채워놓으려고 하는 것보다 사실 뭐 얘기하자면 너무 길어요.
네. 음, 네. 네.
우리 삶 속에서도 여백 없이 막 뒤에 뭐 식물 키우고 이러는 것도 하나 이쁘니까 하나 더 들여놓고 뭐 보니까 요것도 이뻐하고 막 이렇게 빼곡히 채우고 막 이렇게 사는데 모든 거에 다 적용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우리 삶을 전체적으로 이 여백이라는 노래를 한번 이렇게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음,
저는 정말로 막 성경을 가지고 막 열심히 읽자, 죽자 사자 읽자, 막 오직 성경 그러면서 막 동어 반복적으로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께 영광 뭐 저쪽을 가는데 여유가 또 없이 막 말이 빨라지네. 시간을 조금. 그런데 그런 거보다는 나는 그 여백이라는 노래 동원이 얼마나 예뻐요.
음,
이런 거 틀어놓고 이걸 그냥 계속 들으면서 부르면서 그것을 우리가 정말로 저번 시간을 얘기할 때 부여잡고 정말로 요거 가사 하나하나를 좀 우리가 이렇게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가 산다면 여기서 마지막 후렴에 뭐라고 돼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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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남은 나의 인생을 아름답게 피우리라.
그렇죠. 그렇죠. 예, 이제 사실 얼마 안 남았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이제까지 우리가 50년을 살았든 60년을 살았든 더 많은 세월을 살았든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사실은 이 순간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요 남은 지금 깨달은 이런 어떤 그 남은 인생은 정말로 아름답게 그 박자가 몇 박자인지도 모를 줄로 길게 느리잖아요.
음, 엄청 길어요. 네.
노래 너무 잘 만들었어. 이거 정말로 우리가 가슴 깊이 세워야 되고 그건 정말로 우리가 심혈을 기울여서 사력을 다해서 정말로 아름답게.
네.
당신도 아까 그거 부는 거 보니까 막 내가 숨이 차더라고.
아, 그래요?
쭉 그래요?
그렇게 숨 안 찼는데?
아무튼 뭐 보는 사람이 저거 언제까지 저렇게 피워야 되는 거야?
<laughs> 네.
뭐 그러면서 부른 것처럼 우리가 이 노래에 입각해서 얼마 남지 않은 혹은 이게 마지막 인생일 수도 있는 거죠.
음, 음, 네. 음, 음,
그 인생을 정말로 아름답게 피웠으면 해서 이 말씀이라는 이 노래를 버릇해가지고 <laughs> 이야기를 했는데 어때요?
네. 음, <laughs> 이 노래를. 네.
당신 이 노래를 이렇게 연주하고 쭉 이렇게 가사를 되새겨 보면서 느낀, 예.
네. 저는 일단 연주하면서도 가사가 정말 잘 써졌다.
음, 음, 음,
이걸 느꼈고, 여기 보면은 뭐, 마음의 주름 이런 게 나오는데, 우리가 기생충 대사에도 나오잖아요.
음, 음, 음.
예, 부자들은 다림질로 다린 것처럼, 예, 주름이 없다고.
네, 예, 예,
근데 그런 것 같아요. 기생충에서도 아마, 의미는 그랬을 것 같아요. 보이는 물질적인 부자보다는 마음의 부자, 그죠?
예, 예, 예,
마음의 부자들은 물질이 없이 가난해도 이렇게 쫙 펴져 있는 게 보이거든요.
예, 예.
예, 그런 것처럼 내가 선택하는 것 같아요. 예수님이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하고 선택을 하신 것처럼 나도 선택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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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음의 부자로 살 거야. 예, 선택을 하면 그렇게 살아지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면 거기에서 이제 신은, 하나님은 빛이 있으라 하시면 빛이 있었고 이렇게 되죠.
음, 네, 네,
근데 우리는 빛이 있으라 해도 우리는 시간과 공간 안에서 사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그 시간이 필요해요.
음, 네, 네,
그리고 그런 어떤 여건도 사실은 만들어야 되고.
네,
근데 빛이 있으라 하는, 내가 빛이 되리라 하는 그 선언이 중요한 거죠.
음,
그리고 그 선언에 입각해서 내가 그렇게 살아내면 언젠가는 내가 빛으로 존재할 수 있는 어떤 이런 것까지 갈 수 있는 건데, 그런 의미들이 좀 포함되어 있는 노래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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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이제 마음의 여백이 없어서 막 이러는데 사실 저도 조금은 그래도 나이가 반백이 다 되어 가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네.
반백 그러니까 느낌이 막 확 오는데.
<laughs> 네. 그 전에는 정말 쫓기듯 살았어요.
그렇죠. 예.
그렇지만 그 쫓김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와서 제가, 아, 그래.
그렇죠. 예, 예.
이제는 내 인생도 좀 충전하고 마음에 여백도 좀 가지고 살아야겠구나.
예, 예. 그렇죠. 예, 예.
이제서 가져지는 거지.
예,
예, 너무 젊었을 때부터 또 여백 여백 찾으면 그 나름대로의 여백도 찾아야겠지만, 예.
예, 예. 그 여백은 이렇게 솔직히 말하면 게으름이죠. 예. <laughs> 제가 이제 그건 게으름을 많이 피워봐서 핑계처럼 얘기하는데, 예,
<laughs> 아, 네. 네, 그래야지 마지막 남은 인생을 아름답게 피울 수 있지 않을까.
예, 예. 되게 중요한 얘기를 한 것 같아요, 당신이.
네, 네,
우리가 이제 사실은 이렇게 넘겨짚어서 알 수도 있어요.
음, 네,
근데 경험해보지 못하면 몰라요.
네, 맞아요.
사람도 그렇고 일도 그렇고 지금 직접 우리가 맞닥뜨려서 그 일을 해보고 그 사람을 경험해보면 그때서 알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우리가 바삐도 사실은 살아봐야 되는 거예요.
네, 맞아요.
예. 뭐 그러다가 아, 이렇게 사는 것이 꼭 이게 다는 아니구나 이런 걸 느껴야 그때 이제 여유나 여백 같은 것도 찾을 수 있는 거죠.
음, 음. 네. 네, 맞아요. 이 노래는 할 얘기가 참 많은 것 같아요.
맞아.
아까 얼굴 얘기도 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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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얼굴도 사실은 그런 얘기 있잖아요. 40 이전의 얼굴은 부모에게 받은 거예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어쩔 수 없는 건데 40 이후의 얼굴은 내 책임이다.
그렇죠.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와, 명언이에요. 맞아요.
네.
예.
그처럼 내가 선택하고 결정해서 어뢰 꼴, 어떤 정신을 내가 가지냐에 따라서, 예, 어떤 마음을 가지냐에 따라서 예, 얼굴이 결정되는 거니까 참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확언하고, 난 마음의 부자로 살 거야.
예. 예. 어떤 마음을 가지냐에 따라서, 그렇죠. 정신이든 마음이든, 결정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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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확언하고 이렇게 살아간다면 마지막 남은 인생이 아름답지 않을까?
그렇죠.
네, 생각됩니다.
예. 예, 아름답게 영상을 좀 찍고 싶은데 사실은, 예, 예, 그래요.
<laughs> 늘 할 때마다 조금씩 부족하지만, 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아름다운 인생을 응원하며 사랑합니다.
예. 행복하세요.
네.
<laughs>